최근 중국산 VT 사 전차 가 태국에서 오역 대금 망신을 당하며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으니 다태국과 캄보디아 의국 경분쟁 현장에 위풍당당하게 투입돼 세스던 중국 전차는 불과 이틀만 에 포신이 처참하게 터져버렸습 니다. 적의 공격을 받은 것도가 니라 단스 무발 의사 격독 연디지 못 스스로 폭발한 것입니다. 한국 의 케이 흑표 전차라면 훈련장에 서 가볍게 몸을 푸는 수준의 사격 군양임에도 중국산은 남녀그리기 어내지 못했습니다.
위치에서 대기. 강 건너편 계속 감시.
더 황당한 것은 중국 측의 변명입니다. 아메뉴어 연사식과열주의라고 적혀 있으니 자신들 책임이 아니라는 주장인데 전쟁 중에 타임아웃을 외치 이고 포신을 시켜가며 싸워야 한다는 말입니까? 바 안면 대한민국의 케이 이전차는 포스코 이 특수 크롬도그 M 기술이 적용되어 백 발을 연속 사격해 도 끄떡 없는 압도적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현대위아가 개발한 활강포는 독일제를 넘어서는 경량화와 고강도를 실현해임 이세계 최강의 성능을 입증했습니다. 싼값에 오케 중국산을 선택했던 타 애국은 이제야 땅을 치며 후회하고 있습니다. 중국산 두 대 살 돈으로 차라리 성능 확실한 한국산 케이투 저 엔치 한 대를 사는 게 백 번 나았단 은탄식이 쏟아집니다. 결국 전장에서 생명을 지켜주는 것은 엔 화려한 카탈로그가 아니라 실전에 어증명된 진짜 기술력입니 다 아무리 껍데기를 모방해 도 한국 의금속 야금기술, 과정밀공화, 근결코 따라올 수 없습니다. 오늘 의결론은 가, 성, 비따, 지다 목숨일 H는 중국 산대 신미꼬스는 K, 파이, 량기의 산이다 이라는 것입니다.